네, 안녕하세요. 페인터 태환입니다. 지금 차가 한 대 들어왔는데 오, 본네트가 안 열려요. 그래가지고 본네트 여는 방법을 좀 공유를 해보려고 해요. 이 차인데 여기가 먹어가지고 지금 안 열리거든요. 레바를 당겨도 안 열려요. 레바를 당겨도. 그래서 이런 경우들 집에서 흔히 있으실 수 있잖아요. 일하시는 데서도 있을 수 있고, 제일 좋은 거는 그릴을 떼서 하는 경우가 제일 좋은데, 또 그릴 부시면 돈 들어가고 이러니까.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거는 지금 이게 저 레바 줄이 고장 난 건지 아니면 여기가 먹어서 고장 난 건지 어, 솔직히 얘기해서 지금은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런 경우에 어떻게 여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준비물은 별거 필요 없고요. 이렇게 지금 이게 보이시나요? 제가 지금 머리에 카메라를 끼고 있어서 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철사, 지금 필요하신 거는 철사고요. 철사를 여기다가 걸어요. 당기면, 아니면 두 분이 계시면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돼요. 저는 혼자, 혼자 일을 해서 지금 이렇게까지 하는데 둘이 일하시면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, 그냥 되게 단순하게 한 명이 당겨주고 열면 열려요. 그래서 혼자 일하시는 분들이나 집에서 혼자 계시는데 본네트가 안 열린다 그러면은 이렇게 철사로 닫아 놓으면 레버가 당겨져 있거든요. 레버를 당긴 상태에서 오셔서 본넷을 드시면 열립니다. 이렇게 참 쉽죠? 그러니까 무조건 이게 안 열린다고 해가지고 정비소로 달려가시거나 아니면 뭐 그러지 마시고 저처럼 저렇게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. 이게 지금 왜 안 열리는지. 근데 혼자서 저거를 막 당겼는데 여기 왔는데 이게 또 안 열린다고 꼭 안 열리는 건 아니거든요. 이게 줄이 늘씬해져 있거나 아니면 여기가 먹어가지고 지금 어 이게 탁 안 열리는 거기 때문에 저걸 당긴 상태에서 동시에 이걸 여시면 또 이렇게 열리는 방법이 있어요. 그러니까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당황하지 마시고 한번 해보시고, 이래도 안 된다 그러면은 어, 그 다음에 정비소를 가셔서 라인을 교체를 하던 뭐 그릴을 부셔서 열어서 뭐 왜 그런지 확인을 하던 그 다음에 확인하시는 것도 늦지 않습니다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페인터 태환이었습니다.